네, 안녕하세요. AWS Innovate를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에이더블유에스의 AI/ML 스페셜리스트 에스에이인 서지입니다. 어, 오늘 지난 re:Invent에서 발표된 아마존 SageMaker의 신규 기능을 활용하여 다양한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아젠다입니다. SageMaker의 신규 기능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간략히 알아보고 머신러닝 통합 개발 환경인 SageMaker Studio와 노트북 아키텍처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또 어, 그 다음에는 핵심 주제인 데이터 전처리를 위한 SageMaker Processing, 학습자 관리를 위한 Experiment, 그리고 학습 상태 모니터링 및 디버깅 분석 툴인 SageMaker Debugger, AutoML과 유사한 기능을 하는 SageMaker Autopilot까지 한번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ageMaker를 간단히 설명드리고 신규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ageMaker는 데이터 준비, 알고리즘 선택, 학습, 그리고 배포 후 관리까지 data scientist나 개발자분들이 부딪혀야 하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완전 관리형 머신러닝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런칭 이후 에이더블유에스는 지속적으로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해 왔는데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오십 개가 넘는 신규 기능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개발자분들이 자신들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고 이를 더 scalable하게 활용하자 하는 어, 요구사항들을 만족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저는 데이터 준비부터 학습 및 튜닝까지 단계에서 새롭게 소개된 기능을 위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서비스는 바로 아래의 다섯 개 서비스입니다. SageMaker Studio는 업계 최초의 머신러닝 통합 개발 환경인데요. 새로운 웹 기반의 단일 인터페이스에서 여러 명의 data scientist들이 머신러닝 모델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툴을 제공합니다. SageMaker Notebook은 고객이 직접 컴퓨터 환경이나 세팅하는 불편이 없이 빨리 노트북을 시착하고 다른 사용자들과 공유할 수 있는 기존 노트북보다 더 개선된 경험을 제공을 합니다. 알고리즘 선택, 그리고 hypervisor 튜닝 등으로 인해 하나의 문제를 풀기 위한 모델은 수백 개 또는 수천 개가 될 수도 있는데요. SageMaker Experiment는 머신러닝 학습자를 한 곳에서 추적하고 구성하며 비교하여서 SageMaker가 가지고 있는 유연하고 확장성 있는 인프라를 더욱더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 전처리 및 feature engineering을 위해 새롭게 SageMaker Processing이라는 서비스가 나왔는데요. Scikit-learn 라이브러리가 내장된 컨테이너를 기본으로 사용하거나 고객이 직접 자신의 컨테이너를 가져와서 SageMaker가 제공하는 완전 관리형 인프라 환경에서 원하는 EDA, 즉 탐색적 데이터 분석 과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학습 상태를 빠른 시간에 알아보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자동 디버깅 tool인 SageMaker Debugger는 CloudWatch 이벤트와 통합하여 잘못된 학습이 계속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학습 상태를 빠른 시간에 알아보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자동 디버깅 tool인 SageMaker Debugger는 CloudWatch 이벤트와 통합하여 잘못된 학습이 계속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신러닝을 몰라도 한 번의 데이터 전처리, 학습 알고리즘 선택, 튜닝까지 알아서 해주는 AutoML과 같은 기능을 하는 SageMaker Autopilot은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Experiment 그리고 Processing 서비스와 유기적으로 연동하여 최적의 모델 생성을 해줍니다. 또한 어떤 것들이 실제 모델 빌딩을 하는데 적용되었는지를 알려주고 사용자들이 최적화를 위해 추가적으로 어떤 것들을 해볼 수 있는지도 알려줍니다. 그럼 이 서비스들이 어떻게 실행되는지 실제 화면들을 같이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새로운 인터페이스인 SageMaker Studio와 노트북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geMaker는 머신러닝 컴퓨팅 환경을 data scientist들이 직접 구성하지 않고도 바로 자신의 코드를 실행해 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했었습니다. 하지만 각각 AWS 계정을 만들어 사용하기란 클라우드가 낯선 data scientist들에게는 조금 부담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또한 이는 회사 아이티 관리 차원에서도 그리 좋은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또한 기존 SageMaker 서비스는 Jupyter 기반의 노트북을 웹 기반으로 접근하여 사용하실 수 있는 노트북이라는 서비스를 제공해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이 노트북은 정지 후 재시작하는 데에 시간이 비교적 오래 걸리고 클라우드를 잘 모르는 data scientist 분들은 동일한 instance 타입으로 코딩, 전처리, 학습을 처리하여 불필요하게 고사양의 instance를 이십사 시간 켜놓는 상태가 발생하게 되어 높은 비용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명의 data scientist들 간에는 소스 코드를 공유를 위해 GitHub 또는 AWS CodeCommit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머신러닝 코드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동일한 머신러닝 framework와 라이브러리 dependency들도 같이 공유가 되어야 하는데요. 그러질 못해 공유받은 코드를 직접 실행해 보기란 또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단점들을 개선하고자 SageMaker와 노트북이 소개되었습니다. 통합 개발 환경의 SageMaker Studio는 계정당 여러 명의 사용자를 지원합니다. AWS SSO 또는 아이엠을 통해 사용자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현재 오하이오에서만 제공되고 있는 SageMaker Studio 생성 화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에스에스오를 사용하여 관리하시려면 SSO 시작 버튼을, 에스에스오가 없을 경우에는 아이엠을 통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어떤 방법을 시작으로 하셨던 간에 그 다음은 바로 SageMaker 시작하기 구성 메뉴가 동일하게 나오게 됩니다. SageMaker Studio의 특정 에스쓰리 저장소로의 접근 권한과 SageMaker Full Access IAM 권한 등을 자동으로 생성하실 수 있도록 어, 선택하거나 기존 IAM 권한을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노트북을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할 것인지 여부를 선택하는 노트북 자원 구성 부분을 설정하게 됩니다. 만약 노트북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할 경우에는 해당 노트북의 스냅샷과 메타데이터가 아래 보이는 에스쓰리 주소에 저장되게 됩니다. 네트워크 및 storage에서는 브이피씨 내에 SageMaker 자원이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브이피씨 선택도 가능합니다. 또한 기존 노트북 instance와는 달리 SageMaker Studio에 연결된 노트북은 block storage인 이비에스가 아닌 나스와 같은 파일 storage인 이에프에스에 고객의 데이터를 저장하게 되며 케이엠에스를 통해 해당 데이터를 안전하게 암호화하실 수도 있습니다. SageMaker Studio를 초기 구성하고 도메인 아이디를 할당받아 in-service 상태가 되는 데까지는 약 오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리고 나서 스튜디오 생성 이후 사용자를 추가하셔야 합니다. SageMaker Studio를 AWS 에스에스오를 통해 관리하실 경우는 AWS 관리 콘솔 SSO 메뉴에 가셔서 사용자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용자가 등록이 되면 해당 사용자 이메일을 통해 초청 메일이 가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사용자는 패스워드 세팅 이후에 AWS SSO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에스에스오를 통해 로그인할 경우에는 별도의 유알엘이 생성이 되고 그 유알엘을 통해 사용자들은 SSO 인증 후에 SageMaker Studio에 접근하게 됩니다. IAM user로 SageMaker Studio를 접근할 경우에는 프로필 관리에서 생성한 사용자 프로필을 클릭하신 후 Amazon SageMaker Studio 열기 버튼을 누르면 해당되는 SageMaker Studio가 실행하게 됩니다. SageMaker Studio에서 그 다음은 필요한 노트북 instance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그 전에 먼저 SageMaker Studio와 노트북의 구조에 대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upyter Lab은 data scientist 그리고 컴퓨팅 및 기계 학습을 위한 IDE 환경인데요. SageMaker Studio는 실제로는 Jupyter Lab이라는 오픈소스 tool에 기반하여 만들어졌습니다. Jupyter Lab은 public TypeScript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새로운 component를 추가하는 plugin을 작성하실 수 있는데요. AWS Experiment는 Autopilot, 노트북과 같은 기존 plugin을 바로 이 Jupyter Lab에 확장하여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Jupyter 서버는 kernel gateway를 통해 사용자가 웹을 통해서 실행하는 코드를 뒷단의 다양한 kernel에 접속하여 동일한 소스 코드를 다양한 컴퓨팅 환경에서 돌려보실 수 있게 해줍니다. 저희 노트북은 이 기술을 통해서 다양한 컴퓨팅 환경을 Jupyter kernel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즉, 여러분이 처음 SageMaker Studio에 접속하여 보시게 되는 화면은 Jupyter 서버의 화면이며 이는 사용자당 각각 한 개가 할당이 되어 무료로 제공됩니다. 사용자가 실행하게 되는 노트북 cell은 별도의 kernel에서 실행하게 됩니다. 사용자별 데이터는 이에프에스의 영구히 저장되고 노트북 cell이 실행 시에 원격의 다른 kernel에서도 네트워크로부터 언제든지 유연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 기술들이 사실 노트북을 빠르게 다른 타입으로 전환할 수 있게 있는 기술의 근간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모델 만드는 실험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한 훈련 데이터 세트, 알고리즘, 그리고 hyperparameter tuning 등을 하여서 다양한 실험을 하게 되는데요. SageMaker Experiment는 사용자들이 자동으로 input parameter, 구성 정보, 그리고 반복된 학습 결과를 tracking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서비스입니다. Experiment는 이 다양한 조합을 한 개의 trial이라고 하고 이 trial의 묶음을 experiment라고 명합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SageMaker 에스디케이를 통해 experiment와 trial이 대략적으로 어떻게 생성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예제는 영에서 구까지 사람의 손글씨를 알아맞추는 어, 모델을 MNIST dataset을 활용해서 다양한 hidden layer의 개수를 가지는 deep neural network를 만드는 trial들을 experiment로 생성하는 과정의 코드의 일부입니다. SageMaker Experiment 패키지를 import하여 experiment job을 정의하고 그 안에 trial을 생성한 뒤 SageMaker Estimate Fit function에 experiment 구성 정보를 추가하여 학습을 실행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experiment의 메타데이터를 logging하기 위해서 tracker라는 것을 또 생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코드는 SageMaker Studio의 UI 환경에서 별도의 experiment 탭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여러 개의 training loss와 같은 trial 간의 metric 결과를 한눈에 비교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Experiment는 디버깅, Autopilot, Processing과 같은 다른 SageMaker 서비스에서 다양한 trial을 관리하는 근간이 되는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SageMaker Processing에 대한 설명입니다. Data scientist들은 데이터 학습에 앞서 자신들의 가정에 맞는 데이터가 준비되어 있는지 검증하고 데이터들 간의 관계를 분석하는 EDA, 즉 탐색적 데이터 분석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불필요한 null 데이터 또는 중복 데이터를 제거하고 클래스를 다양한 수치로 변환하거나 더 작은 수의 클래스로 grouping한다거나 여러 개의 categorical value를 별도의 column들로 분류해내는 one-hot encoding, 그리고 수치 값을 구간으로 나누거나 일과 영 사이 값으로 normalize하는 일들이 데이터 전처리의 예제가 될 수 있습니다. Amazon SageMaker Processing 서비스는 간소화된 관리 환경을 활용하여 SageMaker 플랫폼에서 또는 SageMaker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서 데이터 처리 workload를 실행할 수 있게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data scientist들이 feature engineering에 잘 사용하는 scikit-learn 컨테이너를 기본으로 제공하며 고객이 데이터 전처리 코드와 데이터 위치만을 지정하면 자동으로 뒷단에서 알아서 컨테이너를 실행하고 어, 종료하게 됩니다. 물론 고객이 직접 필요한 패키지들을 설치하여 컨테이너 형태로 가져오는 Bring Your Own Container 방식도 지원을 합니다. T-type, R-type, M-type 등의 다양한 instance 타입을 지원하고 빠른 데이터 처리를 위해 에스에스디 storage를 활용합니다. CPU 그리고 GPU, 메모리, 지피유의 메모리, 디스크 아이오와 같은 CloudWatch metric과 CloudWatch event logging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SageMaker의 Autopilot Data Splitter 그리고 SageMaker Monitor의 baseline 설정에서도 실제로 뒷단에 사용되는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장표에는 scikit-learn 컨테이너를 활용하는 경우 sklearn Processor object를 생성하고 별도의 컨테이너를 가져오는 경우에는 Script Processor object를 생성하여 processor라는 이름으로 저장하는 부분에 대해 보여줍니다. 이후 해당 object를 process 점 run을 통해서 processing job을 실행하는 부분이 보이고요. process 점 run 안에는 소스 코드의 이름 그리고 input, output 파일 경로들을 주게 되게 됩니다. 여기서 input, output 경로를 사용하게 된 opt 밑에 ml 밑에 processing의 경로는 실제로 컨테이너가 실행하게 되면 에스쓰리로부터 input 데이터들을 데이, 어, 다운로드 받고 저장한 다음 아웃풋 결과로 임시로 저장하는 곳입니다. 모든 데이터 전처리 작업이 끝나면 모든 데이터는 다시 에스쓰리에 저장되고 해당 EBS 볼륨은 process instance 종료와 함께 삭제가 됩니다.
데이터가 준비되었다면 이제 훈련을 시작해 봐야 할 텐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experiment 하나를 생성하여 다양한 실험을 해볼 수 있을 듯 합니다. 한데 학습을 여러 개 실행하다 보니 조금 답답한 일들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실험이 끝날 때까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학습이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실제로 data scientist들은 gradient와 깊은 layer를 쌓았을 경우 일부 layer에서는 더 이상 의미 있게 변하지 않는 vanishing gradient 현상이라든지 loss가 수렴하지 않고 발산하는 일, 매 epoch마다 더 이상 loss가 줄어들지 않는지, 텐서 값들이 잘못 세팅이 되어 영으로 세팅되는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SageMaker Debugger는 자동으로 여러 종류의 에러를 감지하고 training metric을 SageMaker Studio의 지유아이를 통해 시각적으로 비교해 분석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잠재적인 anomaly training을, anomaly를 training process 중에 감지하여 개발자가 해당 결과를 통보하고 추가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SageMaker Debugger의 아키텍처에 대해 조금 더 상세히 알아보자면 SageMaker는 모니터링하고자 하는 룰별로 별도의 컨테이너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이 룰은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하는 디폴트 룰이 있고 고객이 직접 구성하는 어, custom 룰이 있습니다. 뒤에 예제 코드를 통해 알아보겠지만 원래 소스 코드 변경 없이 데이터를 hooking해주는 몇 줄만 추가하여 쉽게 적용할 수 있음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TensorFlow, PyTorch의 일부 버전, 그리고 엠엑스넷 SageMaker의 XGBoost 알고리즘만을 지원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많은 다양한 machine learning framework와 알고리즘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tracking하고자 하는 텐서 데이터는 에스쓰리 bucket에 먼저 쓰여지게 되고 debugger instance는 이 데이터를 에스쓰리로부터 읽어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약간의 시간 delay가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훈련이 수시간 또는 수일까지 걸리는 것에 비했을 경우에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룰에 따라 debugger는 해당 metric을 모니터 중 문제가 발견되면 issue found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이를 CloudWatch 이벤트와 연계된 람다 코드를 통해 해당 job을 중지하실 수도 있습니다. SageMaker Debugger는 일월 기준 열여덟 개의 빌트인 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코드는 TensorFlow에서 SageMaker Debugger 라이브러리인 빌트인 룰을 활용하여 Exploding Tensor의 weight 값과 loss, 그리고 Vanishing Gradients의 값을 저장하고 디버깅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룰을 정의한 후 SageMaker Estimate에 대한 해당 디버깅 룰에 대한 정보만 추가한 뒤에 fit function을 통해서 일반적인 SageMaker 에스디케이에서 훈련하는 것과 같이 모델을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custom rule을 사용하여 잘못된 activation을 검출하는 룰을 TensorFlow Keras를 통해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SageMaker debugger인 collection config 모듈을 통해서 regular expression에 ReLU가 포함된 layer를 저장하도록 설정합니다. 참고로 SageMaker는 batch 단위로 오백 스텝에 한 번의 데이터를 보내주는데요. 기본 interval step이 오백입니다. 여러분들이 설정을 통해 이렇게 변경 가능하시고요. 여러분들이 만든 custom rule이 포함된 소스 코드는 Docker로 말아서 이씨알들에 등록하고 이를 debugger 컨테이너가 실행할 때 어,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실 수가 있습니다. Custom rule의 구성 정보를 estimate에 추가하니 fit function을 통해서 training job과 함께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machine learning 학습 코드에서는 무엇을 추가해 줬을까요? 정확히는 SageMaker debug 모듈을 추가해 주는 것과 모델 네트워크 정의 후에 hook를 생성해 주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backpropagation 단계에서 그 gradient 정보를 추려낼 수 있도록 wrapping해 주는 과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서비스는 AutoML과 같은 기능을 하는 Autopilot입니다. SageMaker Autopilot은 regression 또는 classification 문제 유형의 machine learning 솔루션을 deep learning을 잘 모르더라도 테이블 형태의 데이터를 제공하고 target column만 알려주면 자동으로 알아서 전처리, 알고리즘 선택, parameter 세팅 등의 다양한 조합들을 찾아줍니다. 또한 정확도, 지연, 모델 사이즈 등의 다양한 trade-off metric을 비교해 보면서 원할 경우 원한 one click으로 최고의 모델을 production 환경으로 배포하실 수도 있습니다. SageMaker Autopilot을 사용할 때 정말 사용자가 해야 할 일은 먼저 raw 데이터의 위치를 알려주고 target column을 지정한 다음 문제 유형을 선택하는 겁니다. 현재는 regression, binary classification, 이진 분류, 그리고 multi classification, 다중 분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요. 어떤 문제를 해야 되는지 모르신다면 자동 문제 선택 옵션도 가능합니다. 그 이후부터의 모든 것은 자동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SageMaker Autopilot은 현재 엑스지부스트와 Linear Learner만을 지원하고 있지만 올해 안에 계속적으로 신규 알고리즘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SageMaker Autopilot은 SageMaker Studio 유아이를 통하거나 SageMaker 에스디케이를 통해 생성하실 수 있는데요. SageMaker Studio를 활용하실 경우 Experiment 탭에서 신규 AutoML Experiment 생성 버튼을 클릭하신 후 Experiment의 이름 설정, 데이터 저장을 할 에스쓰리 위치 설정, target의 column 이름을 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어떤 문제를 풀지 machine learning 타입을 설정해 주신 다음 간단히 실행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Autopilot의 아키텍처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ob을 실행할 경우 가장 먼저 하는 것은 테이블 형태의 데이터 소스로부터 데이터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데이터 탐색 작업, 즉 EDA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이 작업의 결과를 data exploration notebook에 정리하고 추천하고 싶은 추가 절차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하여 보여주게 되는데요. 해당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다양하게 동시에 일곱 개의 데이터 전처리 그리고 알고리즘 선택 등의 파이프라인을 어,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tracking하면서 어, 최대 이백오십 개의 hyper parameter tuning job을 실행하실 수 있도록 어, 디폴트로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Autopilot 작업은 데이터 전처리 분석 이후에 두 개의 노트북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중 첫 번째는 바로 data exploration notebook입니다. AutoML의 작업 후 분석 단계에서 데이터들이 어떤 문제들이 가지고 있는지 식별해주는 것을 도와줍니다. 또한 고객분들이 추천에 따라 어떤 추가 액션을 하실 수 있는지도 알려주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수치 기반의 인풋 데이터를 통계 분석 결과를 보여주는 것은 기본으로 다양하게 해볼 수 있는 데이터 전처리 과정들을 추천해 줍니다. 두 번째 노트북은 후보 생성 노트북인데요. 후보 생성 노트북에는 각각의 제한된 전처리 단계, 제한된 알고리즘, 그리고 제한된 hyperparameter tuning의 범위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노트북만 제작하고 AutoML 작업을 실행하지 않기로 선택하신 경우에는 훈련 및 튜닝할 후보들이 먼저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후보자 노트북을 보지 않고 바로 작업을 실행한 경우에는 작업 완료 후에 최상의 후보가 노트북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은 Candidate Generation notebook에서 추천된 알고리즘 및 instance 환경 구성 정보 중 하나입니다. 여기 추천된 환경 정보를 보면 수치 데이터의 missing value 그리고 category value를 one-hot encoding하는 일들의 처리 작업을 ML 엠파이브 포엑스 large instance를 통해 하실 수 있다고 어, 보여줍니다. 또한 알고리즘은 엑스지부스트를 선택하고 이 또한 엠파이브 포엑스 large instance 타입을 사용하여서 학습하는 방법이 추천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선택한 알고리즘별 다양한 hyperparameter tuning job이 선택이 될 텐데요. 엑스지부스트의 경우 트리의 최대 깊이, 최대 leaf node 개수, 뭐 minimum child의 weight, 그리고 다양한 optimizer의 variable들인 뭐 감다, 람다, ETA 등의 범위들을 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Autopilot은 기존의 hyperparameter tuning과 같이 Bayesian optimization 방식으로 최적의 파라미터 조합을 찾게 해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최적의 hyperparameter tuning 결과는 SageMaker Studio 유아이를 통해서 바로 object 값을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객분들께서는 다양한 정확도, 지연, 모델 사이즈와 같은 다양한 trade-off metric 중에 하나로 고객의 문제 중에서 더 중요한 지표가 어떤 것인지 선택을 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거에 따라 필요한 모델을 선택하신 다음 바로 deployment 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AWS SageMaker 신규 기능들을 활용하여 어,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 보는 다양한 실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삼십 분 동안 다 커버하지 못한 내용들은 아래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전문적인 어, 머신러닝 교육 및 자격증을 통해서 추가적인 어, knowledge들을 어, 획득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컨퍼런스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어땠는지 아래 세미나의 설문을 꼭 참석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